여섯 번째 챕터 외모와 성격 편이었는데요. 와, 어느새 이십 강을 다 듣고 연습 문제를 풀러 오신 여러분, 佩服你们 정말 정말 리스펙합니다. 자, 그 연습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고요. 여러분 문제 몇 개나 맞았는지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표현은요. 생김새가 예쁘다라는 표현이었었어요. 생긴 게 长得,长得, 생긴 게 很, 그 뒤에 들어가는 두 글자는 무엇일까요? 长得. 여러분 교과서로 보시면, 아, 교과서는 아니지만 여러분 이 교재로 보시면 어, 请翻到第一百六十六页 백육십육 페이지 보시면 되고요. 长得很漂亮, 그죠? 长得很漂亮. 되게 예쁘게 생겼다라는 표현이었죠. 자, 그러면 남자한테는 또 어떻게 그 외모를 칭찬해 줄 수 있을까요? 외모 칭찬 한번 해볼게요. 생긴 게 멋지다. 요건 아주 친절한 문제예요. 일 번 보고 따라 쓰기만 하면 돼요. 이 번도 같이 풀어볼게요. 잘생기셨네요. 아주 그냥 장수처럼. 더 디테일한 설명이 궁금하시면 해당 영상을 찾아서 검색하셔가지고 클릭해보시면 되게 디테일한 한자 설명 다 들어가 있어요. 长得很帅,长得很帅. 자, 그리고 你的 너의 생긴 게 너의 보다는 너 생긴 게 예쁘다. 그러면 딸기 글루텐님은 한 글자만 버려보세요. 그럼 더 좋은 문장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린 삼 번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은 귀여워요. かわいい, cute, 귀여워. 전부 이런 키읔 계열의 소리가 났는데요. 중국어도 마찬가지로 真可爱,真可爱, 귀여워 라는 표현이 됐고요. 그리고 솔직하게 말해서 嘴直, 솔직하게 말해서 못생겼어. 근데 꼭 얼굴이 아니어도 돼요. 글씨가 삐뚤삐뚤 못생겼어. 인테리어 한 게 정말 못생겼어. 뭔가 보기 싫어. 그럴 때는 보기가 난해하다, 보기가 어렵다 라고 해가지고 사 번도 한번 풀어보세요. 很难看,很难看. 진짜 못생겼으면 真难看, 보기가 어려울 정도다라는 표현이었죠. 자, 다섯 번째입니다. 실제와는 다르게 좀 그렇게 드러난다, 그래 보인다 라는 표현은 어떻게 할까요? 좀 그렇게 드러난다. 그래서 드러날 현자를 써가지고 그래 보인다, 显得年轻,显得年轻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뚱뚱해 보이면 显得胖, 말라 보이면 显得瘦. 그리고 어, 显得라는 표현은 더자를 빼고 显年轻으로도 현지인들은 많이 사용합니다. 따라해 볼게요. 显年轻 입으로 시작. 显年轻,显年轻,显得年轻도 많이 쓰지만 显年轻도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그쵸? 看起来는 일반적으로 반전이 없을 때 看起来. 근데 显得는 와, 나이가 되게 어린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연세가 좀 있으시네요. 되게 어려 보이세요. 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는 显得를 쓰시면 됩니다. 디테일하게 궁금하시면 해당 영상을 찾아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거 볼게요. 육 번입니다. 皮肤, 피부인데요. 피부가 좋네요. 라고 표현하시려면 皮肤很好보다 많이 쓰는 거 또 있어요. 好보다 많이 쓰는 피부가 아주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써서요. 皮肤很美,皮肤很美,你的皮肤很美,你的皮肤很美. 그리고 한 이거랑 같이 이제 곁들여서 봤던 게 아주 얼굴에 윤기가 있다, 그리고 피부 촉촉하다, 피부 탱탱하다 이런 것들 같이 공부했었거든요. 해당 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심프님 벌써 하셨네요. 자, 후덕해졌다, 후덕해졌다라는 표현은 어떻게 할까요? 看得懂吗? 아, 你,你说的是哪个呢? 선양기사님은 어떤 거 하는 거지? 우리는 지금 요 교재를 같이 풀고 있어요. 요 교재의 백육십육 페이지를 같이 풀고 있어요. 哦，我是中国人啊，是吗？我是韩国的。那我们一会儿再聊吧，现在我们上课呢，不好意思哦。 자, 살이 후덕해졌어는 发福了.福는 원래 복이라서 좋은 건데 요즘은 중국이건 한국이건 다 약간 후덕해졌다는 게 조금 살쪘다라는 표현으로 얘기가 되고요. 이 말이 싫으면 胖了라고 써도 괜찮습니다. 더 확, 훅 하는 건 있어요. 胖了. 자, 반대로 살이 빠지면 보여주고 싶어. 그래서 쇼 하고 보여주고 싶어요. 그 살 빠졌네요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살이 빠지면 남한테 보여주고 싶어. 쇼하고 싶어. 瘦了,瘦了 라고 쓰면 되겠죠. 瘦了. 자, 그럼 구 번 갈게요. 스타일이 좋다. 와, 너만의 스타일이 있네. 아주 품격이 있어. 어떻게 말할까요? 스타일이 좋네요 라고 외모를 칭찬해 볼게요. 옷을 잘 입거나 인테리어를 되게 특별하게 했거나 하고 할 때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有风格,好,有风格. 오, 스타일 있는데 有风格 좋습니다. 자, 십 번은 반대로 되게 촌스러워. 투박해. 투박하니까 太 투박해. 어떻게 말할까요? 십 번. 너무 촌스러워. 투박해. 그래서 투박하니까 太土了 라고 하면 돼요. 太土了. 어, 샌들에 양말 신는 거 太, 근데 옷에는 또 다시 유행이더라고요. <laughs> 太土了,太土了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어떤 사람을 A 할수록 B 할 때 요 빈칸이 두 개가 앞뒤로 있는데요. 그 앞뒤로 똑같은 걸 채우면 돼요.
뭐라고 쓰면 될까요? 빠를수록 좋다, 많을수록 좋다, 볼수록 예쁘다, 뭐뭐 할수록 뭐뭐하다 할 때 앞뒤, 看 앞뒤를 똑같은 걸로 채우면 되는데 발음하실 때 입단속 하시고 越,越, 무슨 유에, 越,越,越看越美丽,越看越美丽,越看越美丽 이렇게 입단속 하시고 발음 연습하시면 돼요. 越看越美丽 이게 확 벌어지지 않게 越看越美丽很好. 자, 그리고 섹시해요. 어떻게 할까요? 진짜 섹시하면 아주 성적인 감각이 있어요. 섹시해요. 성감이, 성감이에요. 真性感很好.真性感 진짜 섹시해요 라는 표현입니다. 真性感好. 자, 십삼 번부터는 아주 최근에 공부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는 따뜻한 남자, 훈남이에요. 他是 무슨 남? 暖男,他是暖男,他是暖男,他是暖男 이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여자한테 하는 칭찬 한번 해볼까요? 그녀는 되게 상냥하고 말도 예쁘게 하고 내가 도와줄까 하는 되게 온화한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온화한 여자분에게 她真 그 다음 여러분 채워보세요. 오기님 일 등 温柔,她真温柔,她真温柔。可是我们这里没有温柔的. 우리 방송에는 되게 温柔한 느낌은 없어. 다 드센 사람들밖에 없어. <laughs> 温柔. 자, 그리고 훈남이거나 温柔해서 인기가 많을 때는 환영받는다 라고 둘러서 말해요. 그래서 환영받는다, 인기가 많다. 십오 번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십오 번 그는 인기가 많아요. 他很受欢迎,他很受欢迎,受欢迎, 欢迎, 欢迎, 환영해, 환영해, 受欢迎, 환영을 받아. 他很受欢迎,不是说 하면 안 돼. 受, S H O U, 受欢迎. 好. 자, 그러면 십육 번으로 가볼게요. 인기가 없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게 눈치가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없으니까 없다에 没, 没有를 쓰고 그 다음에 보는 눈이 없는 거예요. 어떤 상황을 판단하는 눈. 그래서 没有. 그 다음에 여러분 다 채워보세요. 그렇죠. 他没眼力见 혹은 他没有眼力见도 같은 표현입니다. 他没眼力见. 눈치가 없어. <laughs> 他没眼力见.他没眼力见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십칠 번은 소심한 게 계산도 안 하고 잘 삐지고가 아니라 뭔가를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없어서 담이 작은 사람. 담이 작은 사람.
아, 안 될 거야 하고 담이 작은 사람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他 조금 有点胆小，他有点胆小. 여러분 정말 잘 기억하시네요. 他有点胆小，他有点胆小，他有点胆小. 자, 그리고요. 그는 성격이 아주 대범대범하고 호탕호탕하고 시원시원할 때 어떻게 쓰면 될까요? 他性格很,他性格很 대범해. 大方.他性格很大方. 이렇게 쓰면 그는 성격이 아주 시원시원한 거예요. 谁性格很大方? 누가 그렇게 성격 시원시원할까? 他性格很大方.他性格很大方. 아우, 잘한다. 두 개 남았어요. 그는 착합니다. 선량한 시민입니다 할 때 선량하다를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는 선량합니다. 他很 선량합니다. 善良.他很善良.他很善良. 선량해요. 他很善良. 자, 마지막. 그는 입이 아주 곧아요. 그래서 직선으로 다이렉트하게 얘기해. 그러면 他 입이 입만 여러분 하시면 되는데 그렇죠. 嘴,他嘴直,他嘴直. 뒤에 이성이니까 앞에 거는 반삼성으로 꾹 누르기만 하고 뒷성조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他嘴直,他嘴直 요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까지 해서 연습 문제까지 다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제칠 장 굉장히 중요한 이슈예요. 식사할 때 한 장 꺾을 때 표현할 수 있는 다섯 글자 안쪽에 쉬운 중국어 표현들 많이 쓰이는 거 또 잔뜩 준비해 놨으니까요. 치킨이 땡기는 날, 배고픈 날 어떤 중국어로 맛있게 표현하는지 다음 챕터도 놓치지 말고 꼭 다시 찾아와 주세요. 저희는 그러면 챕터 칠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大家都辛苦了，真的真的辛苦了，会想你们的。